맞아요. 이렇게 기념일이 되면 여러분들이 항상 저희를 위해서 뭔가를 우리 함께 걸어요? 아, 저 준영이 코 풀고 있었구나. 우리 함께 걸어요? 하늘색 풍선 영원할 거야. 모든 순간들이. 네. 아, 여기서 다른 눈치야? 우리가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아, 저희 근데 달라요? 아, 또, 아, 내가 울고 있어. 내가 읽고 올게. 내가 읽고 올게.
아, 우리가 함께했던 greatest 모든 순간들이야? 우리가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greatest. 아, 이거 진짜 죽인다 이거. 우리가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greatest. 아, 또 다른 글씨가 있어? 좌석 읽었어 아까. 하늘색 풍선 영원할 거야. 위에는 우리 계속 같이 걸어요. 맞잖아. 제가 전달해주고 올게요. 왜냐하면 우리까지 울면 진행이 안 돼요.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네. 이거 다 보였어요?
좋아서 우는 거야, 행복해서. 그쵸? 괜찮아, 이런 날 울어도 돼. 안 그래? 그래.
우리 계속 같이 걸어요. 하늘색 풍선 영원할 거야. 우리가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greatest. 안 보이죠? 네.
야, 좋다.
아, 진짜 멋있다 이거.
함께 진짜 울고 웃을 수 있는 사람들이네. 좋다. 지금 팬 여러분들이 20주년 기념해서 케이크를 준비해 주셨다고 하네요.
아, 진짜요?
케이크 있어요?
케이크 들어와 주세요.
케이크, 우리 생일 케이크 있나요? <laughs>
장혁이 형? 뭐야? 장혁이 형 마이크 좀 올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용준이 형.
아, 진짜.
아, 미치겠네 진짜.
진짜 꿈에도 몰랐어요. 형이 올지 제 꿈에도 몰랐어요.
아, 진짜 지오디 20주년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 이제 그만 울고 생일 케이크 이제 초 봅시다.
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와.
일단 나 이 목소리로 노래 어떻게 해야 돼?
아, 근데 장혁이 형 보니까 진짜 오랜 시간이 흘렀구나라는 생각이 확 들어요.
아, 진짜 옛날 생각나서
아니, 그게 아니라 형이 뭐 나이가 들어 보인다가 아니라 갑자기 형이 등장하는데 그 어머니께 뮤직비디오 찍었을 때가 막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아니 진짜 저 뒤에서 보면서 옛날 생각 너무 많이 나서 굉장히 좀 즐거웠다가 갑자기 숙연해지니까 나도 막 계속 올라오더라고.
와.
이걸 울면서 나가야 되는지.
아, 진짜.
아 진짜 이 자식도 진짜 이름 용준이에요, 용준이. 나는 장혁 하면 어색해. 같이 우리랑 고생 같이 너무 많이 했고.
저희가 옛날에 혁이랑 같이 살았던 거 아시죠? 데뷔하기 전에. 야, 그때 생각이 너무 갑자기 나서
아 정말 그때는 지오디가 좀 그랬어요.
형님도 좀 그랬어요.
같이 한번 죽어볼까? 자, 일단
나보고 이걸 지금 MC 보라고.
우리 초 끌까요? 죄송해요. 미안해. 거기 앞에 있었구나.
응.
우리 초 끌까요?
네, 일단 초를 끄자.
아.
네.
마음속으로 소원 빌고.
자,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야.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도 형님 오셨는데 얘기 한마디 들어야죠.
아니요, 할 게 많아요. 사실 지금 나한테 큐카드를 줬는데 나의 지금 정신이 없어서.
오늘 혹시 장혁이 형 오셨는데 노래도 하나요?
아니. 형이 진짜 싫어해요. 그래서 저는 형이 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아, 진짜?
아, 진짜?
왜냐면 난 진행을 해야 되니까.
아, 맥디니까.
아.
근데 아까 진짜 예상치 못한 걸 봐가지고 그리고 나서 형을 보니까 자, 일단 저는 진짜 아까 형 보자마자 옛날에 우리 살았던 그때가 막 떠올랐거든요. 그때 형이 기억에 남는 우리의 모습들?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죄송해요. 갑자기 진행하는 것 같죠? 근데 나왔으니까, 오셨으니까 물어볼 건 물어봐야 되니까.
아, 재밌겠네요.
네.
네.
아, 처음에 사무실에 있을 때 맨 처음에 준이 형이 저랑 같이 둘이 계속 있다가 그러다가 이 멤버들이 한 명 한 명씩 이제 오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데니가 오고 그 다음에 이제 계상이 오고, 계상이는 이제 저랑 이제 생일이 똑같아서 제가 막 같이 친구라고 왜 이제 군대 가면은 뭐 다르게 같이 노는 것처럼 했다가 나중에 형이었다는 걸 또 얘기하면서 또 되게 재미있게 하고 놀았었고, 그리고 이제 호영이 오고, 그러고 난 다음에 저 구미에서 촌애가 하나 올라왔단 말이에요.
맞아요.
노래 되게 잘하고 키 크고. 그때가 이제 온 게 태호가 고등학생 때 이제 올라와서 그러면서 이제 한 2, 3년 같이 거기서 지내면서 연습하고 같이 이제 또 데뷔하고 그랬었죠. 근데 그때는 참 이 멤버들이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마음이 되게 여리고 굉장히 순수했었던 기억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좀 예전에는 좀 힘들었던 시기에 같이 많이 못 먹고 <laughs> 그러면서 자주 갔던 곳이 킴스클럽? <laughs> 킴스클럽 가서 거기 가서 막 음식 사고 한 달치 사서 일주일치 다 먹고 3주 굶고. <laughs> 예, 뭐 그랬었던 기억이 되게 많이 있어요. 저도 이제 저 뒤에서 보면서 막상 이제 대기실에 있으면서 보다 보니까 이 친구들 데뷔하고 벌써 20년이 지났더라고요. 근데 이제 되게 감회가 너무 새로워서 굉장히 뭉클뭉클 하더라고요. 어떤 말을 해야 될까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올라가서 얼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저 뒤에서 갑자기 신나다가 막 울고 그래서
아니, 맞아요.
나이 들어서 그래요, 나이 들어서.
제가 처음 오디션 보러 갔을 때 저를 데리러 나온 사람이 형이었고
아니, 오디션 보러 갔을 때 데리러 나온 게 난데 그게 왜 슬픈 거야?
그게 몰라왔어요. 아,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그때가 22년 전.
아, 맞아. 22년 전.
네. 큰일 났다고.
아, 진짜 그런데 여기서 못할 우리만의 스토리들이 너무 많아서 나 지금 막 그 대리가 얘기하는 거는 막 진짜 그림들이 자꾸 지나가는데.
아, 준이 형이랑은 둘이 처음에 있었을 때 뭐 어디 갈 데가 없어서 사무실에서 한참 이렇게 있는데 준이 형 주머니에서 100달러가 있었어요. 그 100달러를 뭘 할까? 롯데월드 놀러 가서.
둘이?
아니 그때 선아도 갔었어.
맞아요, 맞아요.
김선아. 얘가 가서 형 이걸 우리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하자 그랬어. 얘도 부산에서 온 지 별로 오래 안 돼갖고 100달러가 100만 원인지 알았을 거야. 근데 그 당시에 환율로 따지면 8만 원이었었어.
100만 원이 아니라 100달러에 대한 가치를 몰랐어요. 그냥 큰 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미국 돈.
어, 맞아.
그지?
아, 씨.
각자 지오디 멤버들은 뭐 장혁이 형이랑 했던 그런 좀 생각나는 일들 없어요?
각자?
저는 형이 항상 그 했던 드라마, 아니, 그러니까 형이 했던 드라마는 아니고 이제 사무실에 쌓여있던 형은 그때 이제 연기자가 꿈이었으니까 대본을 리딩하면 형이랑 눈 딱 맞추면 걸린 거예요.
오디션. 대본.
그러면 최소 2시간은 대사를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형이 이렇게 난닝구 나시 같은 거 입고 대본을 들고 거실에 나오면 다들 눈을 피하게 <laughs> 바빠서 막 도망가고 그랬었는데.
근데 얘가 눈을 많이 마주쳐서 배우가 된 거예요, 지금.
맞아요.
둘이서 진짜 많이 했어, 둘이서.
아, 진짜.
진짜. 뭐 항상 그 초록색 트레이닝 바지하고 난닝구 입고 와서.
맞아요.
아.
우리 노래방도 자주 왔었는데. 노래방도 자주.
저는 그거 생각나요. 저희가 이제 데뷔하기 되게 이제 얼마 안 되고 이제 좀 있으면 데뷔인데 첫 잡지 촬영이 잡혔어요. 첫 잡지 촬영.
저도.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형은 그 드라마도 몇 개 하고 그래서 물 뮤직비디오 찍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GOD가 먼저 장혁이 형을 좀 이렇게 와 언제 우린 저렇게 데뷔하지 막 이러고 바라볼 텐데 제가 형한테 찾아가서 형 저기 내일 잡지 촬영인데 혹시 사진 잘 나오는 게 팁 같은 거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다 저희를 불러 모으더니 갑자기 자 얘들아 잘 봐, 알았어? 네가 오늘 날씨 좋은 날 멋있게 아주 정장을 쫙 차려입었어. 그리고 딱 내려봤는데 반짝거리는 구두가 네 눈에 들어오는 거야. 그때 자연스럽게 걸어가. 나 진짜 진짜 기억나. 그리고 아차 잠깐 앉아. 왜? 신발끈이 잘 안 묶여진 거지. 제가 이 신발끈을 무심한 척하면서 묶은 다음에 일어나려고 하늘을 바라봤을 때 그 햇빛. 가만히 있는 거라서 형 이게 그래 그 다음에 이렇게 찍는 거야. 그래서 저희 잡지 보면 이런 거 많아요. <laughs> 기억나?
아,
맞아. 그때 자켓 같은 거 입고 있으면 옷 단추를 자연스럽게 풀으라고. 이렇게. 그런 팁만 알려주셨는데, 맞아.
근데 그때는 그게 정답이었어요. 다 그렇게 배워가지고.
맞아. 그리고 진짜 그땐 너무 굶어서 용준이랑 쌀이 없어서 우리 옥수수 훔쳐다가 옥수수 밥 해먹고 그랬었어요, 진짜. 옥수수 밭 가서 옥수수 떼어서 막.
그런, 네.
괜찮습니다. 그때 훔친 거는 공소시효가 끝난 거라서.
아, 맞아. 네, 맞아. 훔친 게 아니에요.
아니 공소시효가 끝난 거예요.
아, 다시 해.
그게 일단은.
그렇지. 누가 버린 거 주워 왔어요.
버렸지.
그렇지.
예.
버린 거 주워.
그렇지.
<laughs> 자, 이게 사실 우리 혁이 형 바쁘신데도, 네. 저도 아까 얘기 듣고 깜짝 놀랐거든요. 이렇게 또 우리 20주년 콘서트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오신 혁이 형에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저희한테나 뭐 이렇게 우리 팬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 한 말씀 해주세요.
후회할 걸 길게 할 건데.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늘 시간 많아요.
아, 일단 그 시간이 그렇게 지난지 몰랐어요. 머리에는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데 가슴이 벌써 저도 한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렇게 데뷔를 한 지가 오래됐고, 그리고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아마 처음 데뷔했을 때 그리고 뭐 1집, 2집 하면서 그때 다 생생할 거예요. 지금도 사실 그 시간이 막 그렇게 오래 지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아마 지금의 기억보다는 옛날의 어떤 느낌을 가지고 이 무대에 다시 섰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오면서 그런 식의 어떤 느낌을 갖고 왔는데, 아, 그냥 시간이라는 건 흐르는데 그 사람들은 그 안에서 계속 맴돌면서 또 새로운 걸 또 놀고 새로운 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정말 진심으로 이 20주년 축하드리고 앞으로 30주년에도 다시 한번 저도 활동 열심히 해서 이렇게 게스트로 다시 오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형.
형 왔는데 우리 사진 같이 한번 찍을까요?
그러니까 오신 김에 형 사진 한 방 찍고 가세요.
응. 그래. 이거
이거를
이게 뭐야? 근데 감사패 거야?
이게 팬이 준비해 주신 건데.
이거 진짜 먹는 케이크예요? 나 누구한테
크림이야.
이거 진짜 먹는 거다.
준 거야?
크림이야, 먹을 수 있어요.
이건 진짜.
먹는 케이크야?
요거 이따가 상장 저희가 잘 가져갈게요. 옛날 우리랑 현재 우리를,
진짜 멋있다 이거.
오, 오, 오,
와, 홀로그램이야.
그러니까 옛날 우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우리가 있어요.
오, 김태우 봐. 오, 보여?
아, 이건 너무했다.
보여? 잡히나 지금?
와.
그러니까 네가 이만했는데 이만큼 커졌어.
와.
오.
와, 근데 나는 내 거는
냉동인간?
조금 똑같은데.
아, 형은 똑같아. 진짜 똑같아.
똑같아. <laughs> 똑같은 사람이야.
아니, 언제가 지금이야?
자, 요거는 잠깐 빼놓고,
똑같아.
네.
네.
제가 뒤에서.
저희가, 네. 이거 좀 빼주실래요?
아.
형, 저희가, 장혁이 형, 너무 넓어서, 1, 2, 3 이렇게 세 번 찍어요. 네. 근데 되게 포즈를 다른 게 할 수가 없는 게 무릎 꿇고 찍어야 돼요.
근데 아까 그 포즈랑 좀 비슷한데?
근데 신발끈 묶는 거 지금.
네?
아까 그 포즈랑 비슷한데?
아까 그 포즈처럼 해주신 거예요. 신발끈 묶는 것처럼.
신발끈을 묶는 것처럼.
무심코 신발끈을 묶었을 때 올려다봤을 때 그 햇빛.
또 앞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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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물 떨어지기 전에 찍어야지. 아, 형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좀 앞으로, 좀 앞으로.
아이, 감사합니다.
카메라. 네. 오늘 이렇게 잠깐만, 맥디 다시 와야 돼. 네.
자,
이렇게 정말 어려운 걸음 해주신 우리 혁이 형에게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혁!
장혁!
자, 즐기세요.
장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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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혁.
네.